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어, 지금 여기 그 경북 고령 지역에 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어, 십일일 날 그 마늘이 잘된 모습인데, 어, 지금 마늘을 어, 수확 시기에 대해서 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쫑이 달려 있는데도 어, 구가 다 커버렸어요. 그리고 요게 물컹물컹하다. 근데 추비를 어, 요소를 계속 줘도 그렇게 됐다는 거죠. 그럼 얘, 얘는 보면 어, 아직까지 여기 단단하다. 그리고 얘도 보면 어, 구가 다 자라버렸어요. 그리고 요 쫑이 마른다는 거예요. 잘랐는데 쫑이 마르고 어, 요 때가 무르다. 때가 물컹물컹하다. 어, 줄기가 무르다 소리는 어, 이미 이, 이게 수확 시기를 우리가 결정해야 된다. 이래, 이래 한 놈씩 자빠라지면 어, 곧 캐야 된다. 열흘 안에 이 자빠라지면 어, 그러면 요 놈들이 만졌을 때 에, 물러지는 놈이 어, 늘어나면 지금 에, 오월 그 십일일인데 앞으로 열흘 뒤 되면 이거 더 많이 전체가 물러지기 때문에 에, 캐는 게 맞다는 거죠. 안전적으로. 어, 또 장마기에 우리가 너무 늦게 캐면 어, 이게서 어, 뿌리가 녹아내리는 경우가 있다. 그 지상부가 상해버리면 그럼 이 뿌리들이 이, 그 이제 지금 노화되고 있다는 거죠. 그 요것들은 뿌리가 뽀얗는데 어, 일찍 뽑아내도 지금 요건 늦게 뽑아도 이 뿌리가 상태가 안 좋아요. 색깔이. 예, 그 요것도 그렇고, 그 요기, 요것이, 요것이 물러지고 어, 구가 자라버렸으면 수확 시기, 수확 시기라는 거죠. 날짜를 보지 말고 여기 물컹물컹하다 떼궁이. 그리고 마늘 쫑들이 예, 여기 떼글떼글 여기 야문 놈하고 마늘 쫑이 말라 들어가는 요거 힘없이 되는 요런 놈하고 차이라는 거죠. 마늘 쫑이 예, 그 잘라내서 요 야문 놈, 어, 그리고 어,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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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지는 거, 요것들이 물러지면 어, 요 떼궁이 여기 물, 물러져요. 떼궁이 물러지고 어, 수확 시기다. 어, 밭 전체를 보고 어, 그, 그 치리만 보지 말고 앞으로 어, 이제 날이 따뜻하고 하니까 열흘 뒤에 어떤 모습으로 되었을 것이다. 그래서 미리 에, 우리가 밭 작물 그, 어, 이거 수확 시기를 어, 예측을 해야 된다. 마늘 캐는 시기, 어, 수확 시기를 결정해야 되는데, 에, 이게 에, 쫑이 이렇게 에, 물러지고 어, 요런 거 물러진 것들 거의 대다수라. 그러면 앞으로 어, 일주일 열흘 뒤에 되면 거의 다 물러지기 때문에 수확해야 된다. 그러면 어, 요것들은, 요거는 보면 아직까지 떼궁 단단하기 때문에 여기 안 크고 구가 안 컸는데, 어, 그러면 요 마늘을 열 개를 쭉 했을 때 요게 맞느냐 요게 맞느냐, 요 정도 되면 지금 수확 시기라는 거죠. 오늘 오월 십일인데 얘들은 캐야 돼. 왜 이, 얘들은 영양을 거의 다, 어, 생산해가 지, 지상부 영양을 쓰고 있기 때문에 수확하는 게 더 경제적이다. 그리고 어, 이, 이, 요런 애들이 아직까지 여기, 때, 여기 단단하다. 어, 그 말은 아직까지 여기, 여기에서 어, 쫑이 단단하다 소리. 쫑이. 쫑이 약간 물러지면, 쫑 잘란 게 물러지면, 에, 수확 시기다. 그러면 요런 것도 보면 단단한 놈 있고 물러지는, 여기 가늘어지고, 어, 물러진 것들은 수확 시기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어, 이 정도라면 앞으로, 어, 어, 열흘 뒤에는 저 수확하는 게 제일, 어, 경제적이다. 그래서 요는 좀 큰 걸 뽑았는데, 예, 그러면 이게 우리가 지었을 때 뭐 일항 몇 지대 사는 이거겠죠. 그럼 일항 한 삼 지 정도, 일항 삼 지 정도라면 이게 수확 시기가 어, 돌아온 거죠. 이것도 그 일항 삼 지 조금 더 되는 거. 요 놈은, 요 놈은 이제, 요 놈, 요 놈도 그 일항 이 지 반 정도 어, 됐기 때문에 수확 시기가 도래, 도래했다. 어, 지금 어, 요걸 그 한 일주일 뒤에 캐도 되겠고 열흘 뒤에 캔다고 해서 어, 이제 어, 손실이 없다. 어, 더 어, 앞으로 이제 뭐 어, 엽면 시비만 한번 더 줬다가 해놨다가 어, 수확하는 게 좋겠다. 어, 골드 칼라 일 점 오 리터 설탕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어, 엽면 시비 한번 해주고 어, 수확을 맞이하는 게 좋겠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